카푸치노요?
네.
그건 안 되는데? 아, 왜요?
네.
그걸 먹는 거에다 왜 넣어요?
네.
선생님, 지금 제 오른쪽으로 보는 눈이 너무 많아요.
네. 네. 그죠? 우리 지금 부끄러워서 눈을 오른쪽으로 못 보고 있죠?
이게 하나, 둘, 셋, 다섯 마리나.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 어떤 친구들인가요?
나이가 많은 친구들 위주로 만나는 모임에서 같이 함께 된 친구들이에요.
자세히 보니까 앞에가 좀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,
이제 17살인데 이 모임에서 제일 나이가 많아요. 15살이고요. 형이고 동생인데 나이는 14살이에요.
<laughs> 14살, 둘 다 14살이죠?
네. 네네. 재롱둥이, 귀염둥이를 담당하고 있는 1살 루이라고 합니다. <laughs>
애교를 담당하고 있는.
<laughs> 그러게 해요.
잘하네.
오늘 어떤 요리를 해드리면 좋을까요?
뭔가 좀 분위기도 있고 그야말로 기분을 낼 수 있는 카푸치노를 하나 해서 네, 저 녀석들의 기분을 좀 up 시켜보겠습니다.
카푸치노요? 그건 안 되는데?
아, 있어요.
카페인 들어가면
우리 아니에요.
강아지와 그 거품 키스가 되려나? <laughs>
얼마나 얼마나.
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.
네.
나이도 제일 많고 하면은 좀 점잖아야 되잖아요. 자기 앞에 딱 서 있으면 호통을 쳐요. 그래서 네네, 별명이 호통할배거든요.
다른 개 강아지한테? 아, 네.
<laughs>
노견인데 내가 모르는 불특정 다수의 새로운 반려견들을 한정적인 공간에서 만나는 것은 노견들이 굉장히 싫어해요.
네.
이렇게 노견이 되면 먼저 나한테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걸 스스로가 알아요.
네.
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렇게 노견들이라면 누구나 만나고 누구나 이렇게 자기를 어필해야 되는, 어필할 수밖에 없는 공간에 데려가지 않기를 바래요.
네. 네. 너무 집에만 있으면 또 안 되지 않을까? 아니면 혼자 고독하는 산책이 나은가요?
강아지하고 단둘이 단둘이 산책하세요.
아.
카푸치노를 만들 거예요.
<laughs>
Carrot powder예요. 이걸 여기다가 조금 넣죠.
아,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.
요거 전 네, 저라고 하시는 아주 기막힌 반전 재료가 하나 있어요.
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안 되는데? 전 못 볼 것 같아요.
멋진 재료가 하나 있어요.
전 안 보겠습니다.
그죠?
네.
요걸 조금 흔들면 되는데 여기 이제 반전의 무기가 또 하나 필요하죠. 저기 좀 보실래요? 저기?
저기요?
네, 저기.
반전 도구.
네, 요걸, 네, 호일이에요.
호일!
요걸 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잘라서 선생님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
호일이요? 이거 먹는 거 아닌데?
아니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볼을 만들어요.
네.
뿅.
아, 왜요?
네.
그걸 먹는 거에다 왜 넣어요?
네. 아니, 글쎄, 넣어보세요. 자, 여기다가.
이거를 먹는 거에다.
아, 넣으세요. 우리 먹는 거 싸잖아요, 이걸로. 크게 흔들지 마시고요. 잘게, 잘게, 잘게 여러 번 흔들어 주시고.
아, 이거 제가 이거 저 보충제, <laughs> 단백질 보충제 먹으면서 네, 이거 엄청 흔듭니다, 이거.
네. <laughs> 아, 네, 네, 맞아요. 연습이 돼 있으시.
엄청 힘든데요? 혹시 이런 거 아세요?
네.
이런 거 아세요?
마음대로 하세요. 그까짓 것도 마음대로 못하면 어떡해요. 네.
<laughs>
자, 이렇게 장거품이 생겼죠?
그러니까.
위에.
아, 이게 좀 뭐 같다, 진짜.
그죠? 그래서 카푸치노예요. 제가 여기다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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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캐럿 파우더를 뿌릴 거예요.
이게 카푸치노네, 카푸치노.
네, 카푸치노예요.
이런 팔당댐 보면서 먹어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이야, 이거 정말 고급 뭐 호텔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
완성됐습니다. 네. 선생님께 서빙을 좀 한번 해보시죠.
제가 한번 해보죠.
네.
루키 한번 줘볼게요.
어머, 어머, 카푸치노부터 드시네?
어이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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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. 여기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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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루키! 아이고 잘하네. 너무 좋아하네요.
이것도 먹어봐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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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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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2개월, 3개월.
네네. 네.
아니, 근데 먹어요? <laughs> 나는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굉장히 편하시고 딸딸하시고 <laughs> 또 다른 모습을 보게
응.
맞아요.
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방송하고 다르죠?
예.
<laughs> 왜 자꾸 유도신문 하세요?
다르긴 한데 좋은 모습이 자꾸 보여요.
<laughs>